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한의 계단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커피 더 마셔, 여기 있어.
아, 아 그럼 이거 도와줘 한번 가볼까?
너도 너 엄마 커피 먹으면 너도
아, 다시 다시.
물 있어.
아, 광고 나왔습니다.
뭐, 어? 어, 유나야, 컵에 얼음을 넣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거를 한번 넘기고 싶은데 이거 지금 못해요.
유나 초코를 먹을까?
한번 이거 넘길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얘기 먹는데 자기
이제 한 십일 초 남았거든요.
이거 리치지?
한번 이거 뭐 제가 무한의 계단 올리는 거는 거의 처음이어가지고 일, 땡, 오케이. 그럼 이제 한번 해볼게요.
얘가 리치 되게 좋아해.
어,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리치 좋아해.
다시
오랜만에 먹는다, 그치?
넘어갔습니다.
맛있네.
이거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유민아, 너 이거 진짜 엄마 좋아하는 과일인데 먹어볼래?
한번 다시 재도전 해볼게요. 근데 제가 이거 엄청 잘하진 않아가지고.
너무 지금 속하고 있네. 떡, 떡 많이
아! 다시.
어, 얼음이 녹았지?
오, 아! 근데 어차피 저 이거 있어가지고 상관이 없긴 한데 한번 캐릭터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나 이거 좋아해?
나 리치 먹을래? 저거?
이거 먹어본 적 있어, 없어?
피자배달부 갈까요?
있어.
이거 근데 유나가 더 좋아하는 거 되게 좋아할 거야. 먹을래? 하나 먹어봐, 유나. 유나 까줄게. 이모가 이거 되게 좋아해.
어,
하나 먹어봐. 이거 씨가 안에 있어.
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이거 유나가 그거보다 맛있지?
씨 있어, 씨. 맛있지? 어, 살만해 조금. <laughs>
어, 피자배달부 말고, 음, 또 다른 캐릭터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름 뭐야? 망고스틴은 약간 향이 있고 얘는 과육이 되게 맛있어.
포도 같은 느낌.
오랜만에 해가지고
유민이만 먹어봐.
유민아, 유나도 있어. 코코넛. 코코넛 같은 느낌.
유민이 아니, 아니, 유민이만 먹어.
이거 갖고 와야겠다. 아니, 나, 나 먹을 거야.
난 안 먹어.
치어리더로 갑시다.
좀
오,
유나는 안 먹어.
난, 어, 나 되게 요새 막 안 가리고 다 잘 먹는 것 같아.
무한의 계단이 되게 쉬워요. 아!
알아.
겨우 팔십이 계단?
연어도 안 먹잖아.
다시.
연어 안 먹고 막 시댁 가서 이상한 거 막 처음 보는 거 나와가지고 어, 이거 뭐예요?
아.
좀 먹어봐. 아니요, 괜찮아요.
으아, 도와줘, 다시.
<laughs> 그게 나도 음식 처음 해보는 거야.
치어리더 힘을 내!
외국 나가서 음식 안 되면 못 먹어요.
나도 그래. 근데 리치는 원래 이런 거 먹어봐야 된다 그러잖아.
으,
가오리가 나와, 가오리.
어때?
맞아,
오,
더 먹어, 유나 되게 많아.
이렇게 깔렸어. 이렇게 깔렸어.
응.
요즘에 무한의 계단이 되게 좀 엄청 쉬워요.
먹을래?
네, 저가 잘하진 못해가지고.
근데 한국이 많이 있지.
아, 봐봐요, 이거 봐봐요.
그지? 맞아. 여기 과일이 막 용과도 나오고 그 아니 학교 그 급식에
응, 여기 봐. 음, 여기 먹을래? 그치?
얘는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유나마 나 휴지 좀.
어, 어.
여기 놔줘.
지금 광고하고 있어요. 지금 광고.
진짜?
이거 됐다. 재도전. 이제 일곱 개만 모으면 됩니다.
그래, 남 빼고 다 먹는다 힘들어.
이거.
이게 애들 때문에.
이거 일곱 개만. 아! 아니, 영 개도 못 모아서 떨어졌네.
나는 원래도 난 계획이 없어. 애가
다시.
아, 더워?
너무 더워? 저 선풍기 선풍기 커피를 열 잔 더 먹.
아우!
이거만 먹고 진짜 안 먹고 저녁에 피자로.
갑자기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근데 유민이가 열 떨어졌으니까 유민이 엄마한테 진짜 서기 좀 많이 해줘.
오, 오, 가자, 가자.
그 유민이 엄마 케이크
새벽에 한 번 일어났어.
빠밤.
열한 시에 일어나서
그러니까 그 내가 유민이 엄마 갑자기 유민이가
야야.
오케이, 미션 성공.
떨어졌으니까 한번 또 계속해서 또, 또 저러겠구나.
계속 이제 좀 하면 덥다 그러면 또 해주고 이제 계속 더위를 많이 타.
그러니까 또 신경 더 쓰일 거 아니야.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 이게 지금.
애가 아팠으니.
더우면 또 열나면 재보고 이제 안 나더라고.
그렇지. 당연하지.
아니, 아, 대체로 좀 낮췄어.
피씨, 아니, 피니.
삼십칠 점 칠 이렇게. 그 내가 아 밤에 울으려나 해서 내가 이제 잠을
피니.
그러니까.
뺐는데 다행히 이때 항생제 세 번 먹었잖아.
응.
선생님 약을 너무 잘 드는 거야.
근데 이게
선생님이, 아, 내가
아니 그때 진짜 잘 들었어.
치어리더 말고
이유가, 누나가 뒤에 여기 혹이 났잖아, 옛날에.
어, 아 이상하게 만져보더라.
근데 그거를 나는, 어, 아니, 나는 이제 보통 이렇게 끼고 났을 때 사실 이것만 집중해서 보다가 재보고 선생님이 내가 이거 어, 이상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 근데 막 여기 있는데 막 여기도 보고 막 뭐 애를 있잖아
근데 이상하게 부었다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응,
단위로 가겠습니다.
체크를 하는 거야 다.
어,
그리고 이거는 며칠 뒤면 나을 거고 뭐
영이야.
뭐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어우,
나 지금 해부학과만 가다가 <laughs> 왔더니.
해줘야 아니 약간 손성훈 선생님이 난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
아, 다행이다.
그러니까 친절하진 않은데 그 선생님 약을 먹으면 나을 것 같다는
아우.
응.
이런 그 믿음이 있었어 사실은. 내가 그래서 막 약간 자주 갔잖아
이게 캐릭터가 지금
내가 불친절하니까
혼나면서도.
좀 안 좋은 게
가지 말라고 하니까.
근데도 계속 갔잖아 내가.
있어가지고 피자 배달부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선생님이 이거 걱정하지 말고 딱 이 학 뭐
피자.
응.
아이스 먹고 그러면 분명히 사그라듭니다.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너무 편했어.
마, 맛있어 보인다.
근데 선생님이 이제 약을 줬는데 너무 많은 거.
아, <coughs>
그러니까 부비동염 내가 처음이야. 그러니까 유민이가 이게 급성이야. 내가 콧물 중에 나도 걸려본 적 있거든.
개구쟁이도 있거든요, 제가.
갑자기 걸려. 콧물이 나다가 갑자기 이게 염증이 번지는 거야.
개구쟁이는 근데 너무 좀 그래가지고.
콧물 계속 나.
피자.
다른 증상은 없어. 근데 선생님이 열은 오늘이랑 내일까지는 떨어져야지.
이렇게 팍팍을 못 가요, 제가 이게.
안 떨어지면 뭐 다른
그렇게 말해주는 게 너무 마음이
아우!
어.
너무 좋아. 근데 딱 얘가 어제 딱 열이 안 나고 약이 항생제가 너무 영어로 써 있고 약이 뭔가 이게 비닐이 아니라 약이 뭔가 전문적이야.
광고가 나와, 이게 계속. 광고는 한 십 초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와.
아니 근데 너무 다행이다. 왜냐면 유민이 엄마가
어, 아 미안해.
그러면 이게, 이게 지금 이 피자 배달부가 지금 피니하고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좀 좋을
가다가 엄마가 약이 다 내가 내가 이 마음이
아, 크림이야.
수밖에 없어요.
너무 불편한
유민이가 목이 더 온 거야. 아까 어, 딱 해서 그냥 그래서 아 선생님이 약을 주면 아, 이 증상을 딱 보면은 이게 목이 다 선생님이 목은 입에 안 그냥 약간 이렇게 이 정도로 열은 없는데 어 목은 괜찮아.
아오! 제가 지금 게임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게 익숙할 수가 있는데 개구쟁이. 아, 이거 제가 이거 그, 그거로 하면 있거든요.
이제 보니까
다른 거 패드로 하면 있거든요.
아니, 그건 아니겠지.
아,
어 왜냐면 선생님이 열이 나서 염증이
그럼 피자로 가겠습니다. 피자. 브레인롯 이벤트.
이랑
아우, 다시.
애들이 유사는 데가 없었어.
지금 봄바르디로 크로코디로를 하고 싶어가지고
나도 안
그러니까 저렇게 근데 항상 먹는 게 왜
다 조금
육십사 계단 가면 된대요.
그냥 하는 거지.
목만
아우.
나는 목이 중요하고 지금 폐 이거 소소리가 중요한 거지.
어, 그럼 다시. 오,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어렵죠?
저기 물고기 구경했구나.
다시.
징그러워.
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유민이 이번에 소리 확실히 보고 그 증상이
아, 그래서 목 아마 좀 코가 부었대.
아우! 왜 이렇게 사십칠 개단을 모르는
그리고 원래는
코로
거지?
그게
열난다는 소리
마인크래프트 골렘이다.
있지만 그게 내가 걸려봤잖아. 그럼 내시경을 해야 된다고.
엔더맨.
속을 봐야 되는데 선생님이 딱 보니까 여기 넘어가고 있는 게 보이고 그래가지고 근데
아, 이거 광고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그게 어떻게 돼요?
그거밖에 없잖아. 여기 보 여기 내시경이 없지만 그걸로만
다시 가자.
어, 그거밖에 너무 근데 네 시간 했잖아.
어 그래 콧구멍도 조그만데 어떻게
유민이 기절했어. 유민이 엄마도 기절했어.
어? 근데 오십만 오백만 명 써야 돼.
아니, 오십만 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유민이가 하겠어. <laughs> 유민이 엄마. 그지? 나도 나 유민이 못하겠어.
말 안 할게요.
내가 유나 혼자 였으면 나 빌었어.
아니 유나마 전신 마취도 돼.
으!
어, 맞아. 수면 마취.
네?
피자.
아, 빌었다고 해서 비는 거야?
피자.
커피 더 갖다 줘? 아니 커피가 양이 많지가 않은데 양이 적잖아. 그래가지고
아니, 엄마는 이제 누나가 동생이야.
봄바르디로 크로코디로.
엄마가 들고 싶은 마음이라는 거야.
열심히 돈을 벌어봅시다.
어, 더 먹, 마셔. 아니, 나 커피 여기 남았어, 유민아.
도나 네 개로.
더 마실 거야. 아니, 아니, 나 여기 있는 거 더 마셔.
아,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천천히 마시고, 유민이 엄마 것만.
피자. 가고 있습니다. 계속.
언니 똑바로 앉아서.
아우! 아니, 무인도 표류기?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고기가 필요하대요. 고기 맛있겠다. 아우! 해골. 아, 뭐야. 황사를 빠르게 갔네.
다시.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맵을 어렵게 만들었나? 아니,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건가?
물고기도 많네.
아오! 계속 해골 나와 이거.
어, 근데 저기 동그란 벽 있잖아. 통과하는 거야, 은하야? 근데 그거는 통과하게끔 그 뭐랄까, 관이, 관 같은 거 있잖아.
오. 우와.
통과 안 하면 저 벽에 부딪히겠지. 응, 아까 전에 저 벽에 부딪히는 물고기 봤대. 맞지, 은우야? 저기 벽에 부딪히는 물고기 봤지?
여기 물고기가 한 마리
어, 아기 물고기도 있네. 턱이 다 보여, 턱.
아오! 겨우 십이 개 모았는데.
응.
이십사 개 모았네요. 또.
엄마 머리핀 너한테 안 줬어?
무한의 계단을 제가 좀 오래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이렇게 시간이 그게 안 돼요. 실력이 안 늘어요. 봐봐요.
어, 어, 엄마 머리 모자 잘못 넘어갔다.
게임이라서 그런가?
엄마 모자 어떻게 됐어?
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땡겨, 땡겨.
광고가 좀 오래 걸리는 데가 있어요. 아, 좀만 기다려야 돼요, 이거.
괜찮아? 목 아파? 누나?
아우.
물, 물 좀 마셔, 물, 누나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엄마, 엄마 머리카락, 우와, 빼줘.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꺼줘, 꺼줘. 오케이.
기회는 세 번뿐이에요, 이제.
응, 응, 빼야 돼, 이제.
아우! 이제 기회는 두 번 남았습니다.
너 섞어야 돼. 다 떴다,
선생님 진짜 많아?
선생님, 아무도 너무 근데 유민이 들어갔을 때 한 번도 안 나오더라.
아, 그래? 나 금방 지나간 느낌이야.
근데 이게 뭐죠?
아, 그래? 일 분? 아, 그 나는 이제 앞에 사람이 되게 오래 걸렸잖아, 유민아.
와.
아, 이런 느낌이구나. 나는 병원 가면 나만
가자.
얘
피자.
뭐,
아.
여기는 물티슈가 다 안 받고 대부분이 없어, 책상에.
이게 뭐지?
집에 가서 설치해야 되겠네.
아, 배관공. 별로 놀랍지도 않아. 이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오래 걸렸어. 무릎 꿇는데 일 분 아니야?
가자. 이제 말 안 할게요.
아, 선생님이 이제 유민이가 그 의자에 앉아서 검사를 보니까 유민이한테 자- 자세히 이렇게 보기 위해서 자세를 이렇게 맞추 맞춰서 이렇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펴서 이렇게 보셨대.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원래는 아이들도 일어나라 그래도 되고 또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그치? 선생님이 친절하게 잘 해주셨다는 생각이 들었어.
너무 신기해.
와, 이거 되게 어렵네.
그냥 이렇게 신기하네. 그러니까 그렇게 여유 있게 하는 거 없구나.
아!
맞아. 그치?
어.
그냥 너무 친절해.
근데 나이가 좀 어려서 아직까지.
어리다고?
광고 엄청 많이 나오네.
우리랑 비슷해 보이던데?
아, 그치, 그치. 우리랑 비슷해 보이는데, 이렇게 되게 나이가 이렇게 지긋하신 보통 그런 느낌은 아니고.
빵 맛있다. 빵.
응?
예, 예,
빵 맛있어.
어, 진짜 부드러워.
완전 대박.
사실 다 이거도 해갖고
아, 뭐야.
예,
다 먹었지?
먹지?
다시
옥수수 두 개 먹었지? 감자,
팔십오 계단만 먹자.
아니, 엄마, 우리 두 개 먹어요.
어, 샐러드 다 먹고, 지금 커피 지금 네 잔 먹고,
집중.
나는 커피 여섯 잔.
난 오후에 또 마실 수 있어, 유나야. 기회가 된다면.
그리고 난 자. 그러니까 나도 원래 그렇잖아. 나도 원래 늦게 먹어.
마.
너무 늦게 먹어.
아, 밤에. 밤에 너가 열다섯 개 넘어. 어제도 얘네들 자고 나서 우리 엄마한테 카톡하고, 얘네들 우리 아홉 시 넘었어. 밤 아홉 시 밤, 밤.
밤에? 유나 왜 이렇게 밤에
평소처럼 잔 것 같아. 그 나는 아까 그때 우리 차에서 애들이 나는 어 그래서
응. 잤잖아.
광고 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아까워요.
원래 수영 가고 이러면 피곤하니까 빨리 잤잖아. 근데 한숨 자서 그래도 그때 뭐 잘 잔 거지.
어? 이게 뭐지?
그래서
아, 이거 안 해야겠다.
근데 여기 보트 타러 갈 때 얼마나 걸려? 보트 타는 시간이.
어, 근데 재밌다, 이거.
보트는 한 보트 유나야 엄마가 얼마나 걸린 것
더워서 오래 못 타.
더 많이 많이
같아? 네 느낌에
어,
싹 쓸어.
보트
어, 십 분.
음.
아니 보트를 출발해서 여기까지 돌아오는데 얼마 걸려?
근데 칠, 육, 오, 사, 삼, 이,
육 분.
어, 한 바퀴 돌잖아.
일, 땡.
보트 타고 얼마나 걸렸어?
이제 넘어갑시다.
한 시간 걸린 거 아니야?
한 시간은 아니에요.
그래? 진짜 많이 걸리는데, 한 시간
어, 뭐지?
아, 아니야.
진짜 많이.
한 시간은 정도 걸려요.
아. 오, 부활.
근데 이모는 약간 이모는 엄마 말을 잘 못 믿을 것 같거든.
아, 뭐야, 이거 감이 안 잡혀.
시간에 대해서.
다시.
한 삼십 분 유나야?
유나 엄마 미안한데 내가 찾아볼게. 유나 엄마 나 근데 또 배 아파.
아, 이거 어려워.
갔다가 지금 가.
아니, 애들 지금 여기 지금 기다리자.
이거는, 그러면은,
방으로 가자.
아니 지금 가. 빨리 가. 어.
도둑 잡기 뭐죠?
유민 엄마 지금 너무 편하니까 빨리 갔다 와.
이게 뭐지? 아, 도둑! 아!
왜?
그러면은 이거를,
왜 답을 안 해?
엄마 그런다.
어, 이거, 이백 계단.
안 내면 이거 목에 걸어.
아, 뭐야, 이거. 다시 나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뭐야, 이거?
다시 해볼게요.
이거, 이거 아니야.
이 정도 실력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빰빰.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찌찌빠 빠빠찌.
마, 마, 뭐?
나 어제는 엄마 진짜 많이
버튼이 안 눌려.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여기까지?
되게 재밌다, 근데 이거.
네, 우리들이 건데요.
어.
오, 내가, 아, 아. 얘랑 얘랑 합쳐야 한다.
아, 뭐야 이거. 모드를 파도 모드 이게 뭐지? 아, 이거 올라오는 거구나, 물이. 우에. 다시. 되게 재밌다. 이거를 이게 뭐지? 백만 볼트 모드? 이거 뭐야? 어렵다.
엄마, 아니, 아빠는
아, 어려워. 좀 엄청 어렵다.
찌찌빠.
오, 이거를 제가 한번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모드를 도둑잡기 모드 다시 가자. 도둑아, 아, 다시 재도전.
아, 네가 이겼네.
도둑아 가지마. 현상금을 받아야겠어요, 이걸로. 못 잡겠는데 이거? 그럼 기본으로 한번 갈까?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비즈니스맨으로 그냥 갈까? 응, 역시 기본 비지가 하나 더 좋지.
묵묵빠
아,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 이거.
찌찌부.
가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깜빼기. 아, 아. 엄마가 이겼고 빼기. 엄마 이겼다.
아! 보안관.
엄마, 이건 어쩔 수 없어.
어, 엄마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아! 씨를 냈어야 되는데.
어?
씨를 냈었어야 돼. 어, 냠냠냠냠.
나 두 개는 너무 좋아.
야.
아우!
딸기
아, 계속하니까 팔이, 팔이 뻐근하다.
안 내면 진다.
유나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보트를 타러 가려면 여기 다시 와야 되는 거야? 만약에 갔다가?
이따가 와야지.
어, 어.
우리 열두 시 어차피 여기서 차 오기로 했으니까 지금 바로 몇 시예요?
시간이 지금 봐봐.
아우, 이게 뭐지?
지금 아, 여섯 시 사십 분.
바로 가서 바로 나와서
이거는 무조건 광고 봐야 돼요.
어,
어 여기 선착 가서 사로
아, 이거 진짜 이거 엄청 오래 주네, 광고가.
어, 어, 어,
가야 돼.
근데 이게
어.
못 가서 가서 표를 사고 다시
되게 쉬워요, 이게.
여기, 여기 돌아와야 돼.
선착장으로 와서 보트를 타고 일로 와야 돼.
광고가 이제 거의 다 되게 하렵니다.
밥은? 그러니까 밥이 문제인 거야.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밥은 선착장 바로 앞에
거의 다
아, 이거
반미집이거든요.
됐다.
먹고서 와야 돼?
그래서 갔다 와서 포장해서 들고 와도 되고 거기 어차피 반미는
아, 그럼 포장해, 포장.
왜 이렇게 안 되지?
샌드위치니까 거기 이제 슈퍼에서 뭐 물이랑 뭐 음료수 같은 거 좀
어, 응, 응.
뭐야.
사가지고 반미하고 어 나가자 지금 가자.
지금 나가야겠다. 왜냐면 시간이 많진 않아. 봐봐, 열 시, 열한 시에.
맞아 맞아.
그러면 안 돼. 그게 한 시간 탄다며.
뭐지? 그럼 제가 나갔다 다시 들어갈게요.
아니, 그래? 아, 나 너무 좋다. 화장실 계속 가니까 이게 안 가면은 먹을 수가 없어.
아 그래. 아니 근데 유민 엄마가 내일 만약 오늘 잠을 푹 자.
이거를 무한의 계단
그럼 내일은 끝났다. 근데 오늘은 잠을 계속 지금 며칠째 못 자고 지금 어제
어, 그러니까. 잠을 못 자.
다시 들어갑시다.
안 그래도 추우면서 막 구르고 지금 유민 엄마 지금
그렇지, 목이.
다시 들어가면은 할 수 있죠.
근데 나는 그 와중에 이제 애들이 안 다치고 어쨌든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해.
아우!
그거 지금 그거까지 나는 완벽해.
다시.
이제 유민이가 나와서 나는 어제까지 좀 기분이 사실 좀 그랬거든.
퉁퉁퉁퉁퉁퉁퉁 자, 한 개.
근데 오늘 나 지금 되게 좋아.
아우, 왜 이렇게 안 돼?
어?
이거 다시 가봅시다.
기분 좋아. 어, 지금 기분 좋아.
편안해.
너무 아까워, 이거는.
진짜 애 한 명이 아프고 안 아프고 솔직히 내 마음에
오, 갈 수 있어. 아, 비즈니스맨 이거 못하나?
유나마도 그렇지.
괜찮아. 다 짜증내고 원래 다 괜찮아.
가자, 이제 유민아, 우리 방으로.
아.
이제 가야 돼.
자, 네 손목에 네가 챙겨.
아, 이제 이거 끝내야 된대요.
응? 얼마 끌리는 거야?
이거 아직 해야 돼. 어, 이거.
유민아, 방에 가야 돼. 약도 먹어야 돼.
다시 가봅시다.
약도 먹어야 되고.
오, 아, 이거 광고가 또 나왔네.
자, 이제 얘들아, 이제
나 우산 좀 갖고 올게.
다시 도전!
집에서 놀자.
유찬아, 일로 와봐. 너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어? 뭐? 봐봐. 아, 이거 봐봐. 아니, 다시, 다시. 여기 앉아서 봐봐. 아. 우와, 이거를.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